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러시아가 미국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푸틴이 쿠데타를 간단하게 제압했고 유라시아 통합과 다극체계 수립으로 미국의 규칙 기반 질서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인의 미국 불법 입국이 2023 회계연도 첫 7개월 동안에만 무려 3만 3천 명에 달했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는 광고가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푸틴이 바그너 그룹의 수장 프리고진의 쿠데타를 간단하게 제압했습니다. 프리고진이 바그너 그룹에게 전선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했고 벨라루시로 망명했습니다. 푸틴은 프리고진과 바그너 그룹에 대한 형사소추를 취소했고 국민에게 단결을 호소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러시아의 전직 대통령 드미트리 메드베데프는 성명에서 푸틴을 중심으로 러시아의 단결을 호소했습니다. 러시아는 그리스도교가 절대 우세한 유일한 국가입니다. 푸틴은 미국과 서방이 러시아 국민을 죽이고 러시아를 식민지로 삼으려 한다고 불평만 늘어놓는 평범하고 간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동유럽과 아시아를 통합하고 다극체계를 만들어 미국의 규칙 기반 질서를 대체할 것입니다. 푸틴의 다극체계는 미국의 강달러 정책으로 궁핍해진 나머지 세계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푸틴은 미국 본토 공격을 위해서 러시아인을 미국으로 이주시키고 있는데 그 규모가 중국의 3배 이상입니다. 미국의 규칙 기반 질서를 대체하기 위해서 상해협력기구 SCO, 유라시아 경제통합 EAEU 그리고 브릭스가 어울려 새로운 글로벌 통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7월 4일 뉴델리 정상회담에서 이란이 마침내 SCO 상해협력기구의 정회원으로 가입할 전망입니다. 알렉세이 오버추크 러시아 부총리는 이란과 러시아가 주도하는 유라시아 경제연합이 2023년 말까지 자유무역협정에 서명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유라시아 통합의 핵심인 러시아와 이란은 2022년 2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 이후 서방의 제재 쓰나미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SCO와 브릭스만큼 EAEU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집트, 인도, 인도네시아, 아랍에미리트도 중장기적으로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병행하여 ACU, 아시아 청산연합 회원국들이 최근 이란에서 열린 정상회담에서 서방의 스위프트와 경쟁하기 위해서 이번 달에 새로운 국경 간 금융 messaging 시스템을 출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ACU 아시아 청산연합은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부탄, 몰디브, 네팔, 스리랑카, 미얀마, 이란의 중앙은행으로 구성되어 있고 서아시아, 동남아시아 및 남아시아가 혼합되어 있습니다.
ACU 정상회의에 러시아 중앙은행 총재가 2주 전 가입을 신청한 벨라루스 관계자들과 함께 옵저버 자격으로 참석할 예정입니다. ACU 아시아 청산연합을 이끄는 모함마드 라자 파르진 이란 중앙은행 총재는 ACU에 가입하려는 잠재적인 회원뿐만이 아니라 양자간 무역거래 결제를 위한 통화 바스켓 설정을 확인했는데 이를 탈달러화 패스트트랙이라고 부릅니다. 이란의 초대 부통령 모함마드 목버는 이것이 달러 무기화에 대한 불가피한 대응이라고 말했습니다. 브릭스는 규칙 기반 질서에 벗어날 다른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브릭스가 5개 회원국과 방글라데시, 아랍에미레이트, 이집트로 구성된 신개발은행에 우루과이가 곧 합류할 예정이며 아르헨티나, 이집트, 사우디아라비아, 짐바브웨의 가입 요청도 승인되었습니다. SCO 상해협력기구, 브릭스, EAEU, 유라시아 경제통합 및 기자 다자간 메커니즘과 관련된 모든 상호 연결이 현재 맹렬한 속도로 진행되고 있으며 2018년 러시아에서 공식화된 개념 Greater Eurasia Partnership으로 수렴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외무장관 세르게이 라브로프는 상호 이익이 되는 상호 연결 인프라와 대유라시아 전역의 평화, 개발 및 협력의 대륙 전체 아키텍처를 구성한다면서 이것이 전체 남반부로 확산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제 러시아가 1920년대 초 소련이 가졌던 새로운 세계 질서의 세계적 챔피언 역할을 다시 떠맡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을 정조준하는 러시아의 유라시아 통합과 다극체계가 미국의 실패로 인해서 발생한 진공을 메우고 있습니다. 미국의 정치 부패는 도를 넘었습니다. 현직 부통령이 영향력을 행사해서 아들과 함께 적국에서 거액의 돈을 받은 증거가 넘쳐나는데 법무성과 FBI는 수사하지 않습니다. 의회가 현직 대통령을 탄핵할 것 같지도 않습니다. 최악의 정치 스캔들과 완벽한 제도적 부패의 시기를 겪고 있는 미국이 러시아의 유라시아 통합과 다극체계를 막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미국의 강달러 정책으로 궁핍해진 나머지 세계가 러시아의 유라시아 통합과 탈달러화를 추구하는 다극체계의 성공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최근 FOMC 회의 이후 연준은 올해 두 차례 추가 금리 인상으로 연방기금금리를 7%에서 7.25%로 올릴 것으로 시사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밖의 유동성을 끌어당겨서 나머지 세계를 더욱더 궁핍하게 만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화폐 공급 증가율이 4월에 다시 하락했습니다. 화폐 공급 증가율이 2022년 11월에 28년 만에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전환한 이후 올해 4월 마이너스 영향으로 더욱더 깊게 하락했습니다.
왼쪽 차트에서 보시듯이 2021년 4월부터 통화공급 증가율이 빠르게 둔화되었고 11월 이후 통화공급이 6개월 연속 반복적으로 축소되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2023년 4월 통화공급의 전년 대비 증가율이 마이너스 12%를 기록하면서 하락세가 더욱더 가속화되었습니다. 통화공급 증가율이 두 달 연속 마이너스 10%에 근접하거나 그 이하로 떨어지면서 대공황 이후 가장 큰 화폐 공급 축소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나 왼쪽 차트에서 보듯이 통화 공급은 1989년부터 2009년까지 20년 동안 존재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여전히 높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계속 통화 공급 속도를 줄일 수밖에 없고 이것은 강달러 정책의 지속과 나머지 세계의 탈달러화 추세의 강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미국이 러시아의 다극체계를 돕고 러시아의 정조준에 자신을 스스로 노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미국 정조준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원 공화당 의원이 세관 및 국경보호국이 러시아를 포함하여 중남미가 아닌 국가에서 들어온 점점 더 많은 외국인과 조우했다고 밝혔습니다. 6월 21일 대테러 법집행 및 정보에 관한 하원 국토안보소위원회가 개최한 청문회에서 오거스트 플루거 하원 의원이 중국과 외국의 적들이 우리 뒷마당 라틴 아메리카에서 영향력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고 지적했고 2023 회계연도 첫 7개월 동안 9,711명 이상의 중국인이 남서부 국경에서 미국 국경순찰대와 조우했는데 이것은 이전 3년보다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 수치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CBP 정보에 따르면 2021년 남서부 국경에서 러시아인과의 조우가 4,103건에 불과했으나 2022 회계연도에는 21,763명으로 급증했고 2023 회계연도 첫 7개월 동안에는 33,000명을 넘어섰습니다. 러시아가 중국보다 3배 이상 더 강력하게 미국을 정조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